네, 안녕하세요. 몬스터 스트렝스입니다. 오늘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저희 몬스터 스트렝스가 과연 어떤 공정을 거쳐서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완성도가 있는 제품이 어떻게 품질이 어떤 형식으로 해서 품질이 좋은 품질로 나오는지를 영상으로 한번 안내해 드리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자, 지금 저희 몬스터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 공장에서 모든 공정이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있는 부분은 원자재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 원자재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만들어진, 포스코에서 만들어진 원자재가 저희 공장에 들어옵니다. 이 원자재를 이용해서 저희가 이제 모든 제품들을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국내의 철은 굉장히 강도가 좋습니다. 중량을 꼽더라도, 그리고 어떤 형태로 변형을 주더라도 강도가 강하기 때문에 잡아주는 부분은 좋지만, 국내에서 생산된 포스코 철로 이용해서 저희가 제품을 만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파트 같은 경우에는 뭐 절단하는 부분이나 bending하는 부분입니다. 자, 원자재 길이가 긴 거는 일정의 제품의 일정 규격에 맞게 재단을 하거나, bending이라는 거는 일직선에 있는 부분을 반원을 만드는 그런 bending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원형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 안쪽으로 가게 되면 뭐 구멍을 뚫거나 타공을 하거나 뭐 그런 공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파트로 넘어가게 되면 용접 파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저희는 일반 사람이 줄자로 돼서 각을 잡아서 용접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이 저희는 로봇 팔로 이용해서 용접을 합니다. 그래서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로봇 팔로 이용하게 되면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대량 생산이 가능한데도 불구하고 모든 제품이 품질이 일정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로봇 팔이 어떻게 용접을 하게 되면 이런 형태로 해서 로봇가 그 위치에 맞춰서 용접을 합니다. 자, 로봇 팔을 이용하시려면 기본적으로 이 지그판이 있어야지만 로봇가 그에 맞춰서 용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줄자로 재서 사람 손을 맞춰서 용접을 하고 그렇게 하는 경우에는 제품 자체가 틀어지거나 좌우 밸런스가 안 맞을 수도 있지만, 지그판을 이용하게 되면 그런 부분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일정하게, 모든 제품이 일정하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급판을 제가 한번 더 설명을 드리면 이런 형태입니다. 지급판인데 지급판에다가 고정을 시켜서, 그러면 지금 여기는 용접이 지금 현재는 안 되어 있지만 이제 로봇 팔이 요 부분과 요 부분을 일정하게 품질이 일정하게 할 수 있도록 로봇가 용접을 합니다. 그러면 대량 생산도 가능하고 품질이 일정하게 나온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몬스터 스트렝스 제품들은 이런 공정을 거쳐서 용접을 하는 부분이라서 품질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로봇으로 하는 용접 기계가 한 4대가 지금 현재 준비가 되어 있어서 엄청난 양의 제품들을 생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가 자체가 굉장히 좀 저렴하게 만들어지는 부분이라서 관장님들한테 판매 금액도 많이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로봇은 용접 부분에서 7, 80%가 로봇 팔로 해서 모든 부분을 다 용접을 합니다. 그런데 굉장히 디테일하게 하는 부분, 좀 세밀하게 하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로봇가 할 수 없는 부분이라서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람 손으로 해서 용접을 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런 거죠. 요런 게 이제 로봇 팔로 해서 모든 게 만들어진 상태에서 로봇가 할 수 없는 부분은 이제 사람이 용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보이는 게 몬스터 V 스쿼트 제품입니다. 제품을 대량 생산하기 위해서 이제 준비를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섯 번째 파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부분이 용접이 다 되었고 사람 손으로 디테일하게 하는 부분까지 모든 용접 파트 부분이 이제 끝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뭘 준비하느냐? 쇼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앞에 큰 기계가 있죠. 요 제품들이 자, 저 안에 들어가서 쇼트를 칩니다. 작은 구슬 같은 알갱이가 있습니다. 철로 된 부분인데요. 그런 게 수만 개가 이런 철 표면을 때립니다. 때리게 되면 철판에 묻어있는 이물질이라든지 아니면 용접을 하면 생긴 그런 부순물들, 그리고 녹 같은 경우에 습기가 많으면 녹이 조금 발생될 수 있겠죠. 그런 부분들을 모두 제거를 하기 위한 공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쇼트를 치고요. 또 하나의 쇼트를 치는 이유는 이 쇼트가 끝나고 난 다음에는 이제 분체 도장을 하게 됩니다. 표면에 이렇게 작은 알갱이를 이용해서 많이 이렇게 데미지를 주게 되면 분체 도장을 할 때 도장이 굉장히 잘 됩니다. 도장의 품질도 높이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도장하기 전에는 쇼트를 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요 면이 이제 쇼트 치기 전에 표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이 같은 경우에는 쇼트가 완료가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표면이 다르죠. 표면이 이거는 매끄럽지가 않습니다. 보시면 이게 살짝 만지게 되면 질감이 살짝 조금 거칠한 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태가 완료가 된다면 뭐 철판에 붙어 있는 뭐 이물질이라든지 용접을 통해서 만들어진 불순물이라든지 뭐 녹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모두가 제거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 다음 공정에 보시게 되면 이제 분체 도장을 하게 되는데요. 레일을 따라서 분체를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과정이 굉장히 길고요. 그러니까 한 60m 정도의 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철판을, 쇼트를 친 철판을 요렇게 걸어서 레일을 타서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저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저 안에서 분체 도장을 하고 도장을 입혀서 파란색 안에 박스 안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열공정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에서 분체를 해서 이렇게 레일을 타고 나와서 안에 열을 세우는 거죠. 열을 꽉 세워서 도장을 굳게 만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레일을 따라서 이렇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까지 하게 되면 분체 도장까지 이제 모든 부품들이 다 완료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마지막 파트 공장이 있는데요. 조립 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조립 파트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자재부터 시작해서 재단하는 부분, 그 다음에 뭐 타공하는 부분, 그 다음에 밴딩하는 부분, 그리고 용접, 그 다음에 쇼트, 분체 도장, 열을 가하는 과정, 이런 모든 과정을 거쳐서 마지막에는 조립 파트로 넘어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체계적으로 저희는 이렇게 조립 파트가 조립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줄을 세워서 이제 조립을 하게 됩니다. 이런 형태로 쭉 줄을 세워서 모든 조립을 완성도 있게 완성도 있게 제품을 제작을 하게 됩니다. 자, 조립 파트가 끝나게 되면 이제는 검수하는 공정이 최종적으로 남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 검수를 합니다. 제품에 문제가 있나 없나, 그리고 하자가 있나 없나, 이런 부분들을 자, 검수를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출고를 합니다. 출고를 하게 되기 때문에 제품에 대해서 대량 생산이 가능하며 모든 제품이 일정하게, 제품이 균일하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희 몬스터 스트렝스라는 제품이 생산이 되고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관장님들한테 알리기 위해서 영상을 만들었고요. 그만큼 제품의 품질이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믿고 구매해 주셔도 되고요. 언제든지 제품을 구매하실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한 번 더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제품과 더 다양한 제품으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